클럽이라는 거는 힘을 쓰고 뭔가 가속이 시작이 돼서 이제 발현이 돼서 넘어오게 되잖아요. 프로들의 클럽에 가속을 시키는 구간과 가속이 이제 발현되는 거예요. 가속을 준비해. 그죠? 온 리듬을 써서. 그 다음에 얘가 나가. 그러니까 나갈 때는 내가 뭘 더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만들어진 애들을 완전히 자유롭게 넘어가게 길을 터주고 감속이 되지 않게 해주는 게 중요한 거고. 근데 공에다 넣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클럽이 휘둘러 넘어온 적이 없어요. 그래서 힘을 쓰는 구간이 이 배꼽, 어떻게 보면 이제 명치 밑으로 내려오는 순간 이미 가속에 대한 거는 이제 없어졌다고 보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딱 뿡떡거리면서 떡방아 치듯이 배치기가 돼요. 그래서 이 위에서 입장을 시키고 나머지는 그냥 매끄럽게 넘어가게 유도해 줘요. 그러니까 볼의 목적은 뭐예요? 멀리 반드시. 비거리를 늘리는 거는 결국에는 스윙 스피드, 팔 스피드, 구심력. 그러니까 헬리콥터의 엔진은 구심력이고 날개가 빠른 게 원심력이에요. 엔진이 빠른 놈이 팔이 빠를 거예요. 우리는 구심력이 몸통이고 팔과 클럽 자체가 다 원심력인 거예요. 그럼 백스윙 갔어요. 여기 체중 있고 몸이 먼저 이렇게 복구하려는 거. 원상복구로 땅 들어와야 얘네가 거기에 맞게 들어오는데, 클럽의 퍼포먼스만 만들려니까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제 이게 스피드가 아니고 힘 전달도 안 돼. 그럼 백스윙 가고 구심력이 먼저 움직여. 팔은 몸의 일부분이에요. 그러면 팔은 당연히 쫓아온다. 얘네가 주체자야. 주객이 전도되면 안 돼요. 클럽의 가속은요, 이 손목에 펄럭거림이 내는 게 아니라 내 등판이 하체가 먼저 가면서 둘의 갭이 벌어지면서 X factor, 갭이 벌어지면서 광배근이 끙 하는 그 쫄깃함이 쫙 나가죠. 그렇게 돼야지 이제 가속을 붙일 수 있지. 팔로우에서 힘을 뺐다, 관성으로 힘을 맞았다는 여기서 체크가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힘 빼고 이렇게 두 손가락만 잡아도 스, 스. 그러면 몸의 우리 움직임이 더 매끄러워지고 탄력을 주면 얘는 더 빨라져. 그래서 얘를 세울 수 있어야 가속이 살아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세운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박자 더 빨라지면 어떻게 돼? 넘어와져 버렸겠지. 그럼 팔로우가 굉장히 간결하게 쫙, 클럽은 알아서 멀리까지 갔다가 들어와 버려. 그때 이제 열린 게 닫히고 되는데, 내가 드는 건 다 열린 걸 이렇게 떠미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못 뺐다라고 하는 거예요. 헤드에다 센서를 달았어요. 갔어. 네가 할 수 있는 센서의 최대 스피드를 내봐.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움직임이 허용된다면 이때가 제일 셀 것 같은데? 그거를 나중에 이제 스텝 없이 써먹을 수 있게 계속 훈련이 돼야지. 그럼 왜 팔이 내려왔나 안 내려왔나에 대한 게 이제 해석해서 팔은 왜 써진다 그랬어? 하체가 역할을 다 안 하고 하체 쓰임이 허접해지니까는 팔이 이제 관여하는 거야. 하체가 강해지면 팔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백스윙 top에서 헤드의 위치와 다 휘둘러줘서 피니시 쫙 왔을 때 여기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빠른 애가 빠른 거잖아. 여기서 빠르고 안 넘어가는 애는 없다고. 여기서 힘 다 쓰고 여기서 이래서 장타 치는 애는 못 봤어요. 그 말은 뭐냐면 단순하게 생각해야 돼. 출발점은 여기고 도착은 여기야. 거기까지 일정한 거리가 정해졌으니까 거기까지 빨리 도달하는 놈이 속도가 빠른 거잖아. 거리는, 그죠? 그러니까 속도라는 거는 거리를 시간으로 나눈 거니까 거리는 정해져 있어. 시작부터 끝까지. 그러면 이걸 빨리 도착하는 사람이 빠른 거지, 백날 얘들 인행빠들 이래서 멀리 가는 사람은 없어요. 왼쪽이 이렇게 바운스를 타면서 꾸역 이런 느낌이 있어야지 힘이 몰리는 건데, 발은 밟는데 얘는 내려온다. 그럼 이건 얘기가 달라져. 체중 민 거 맞아. 뒤집어지는 거지. 그게 아니라, 그럼 여기서 한 가지 헤드 위치가 다르죠. 이래서 스피드가 없는 거예요.